울진 출신 행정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김원석 의원입니다. 공간도 인력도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급히 추진하다 보니 구미의 애학교는 별도의 공간을 마련하지 못해 학교 도서관 한편에 칸막이를 치고 아이들이 문제지를 풀며 시간을 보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인력 부족 또한 큰 문제입니다. 도교육청 자료에 따르면 41개 학교의 운영 인력은 90명으로 그중 절반 이상인 46명이 자원봉사자이며 35명은 한시적 정원 외 기간제 교사입니다. 영천 신령초등학교의 경우 자원봉사자 1명이 틈새 돌봄 이용 학생 29명, 저녁 돌봄 이용 학생 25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이지 않은 자원봉사자를 인력으로 배치하는 것에 안전의 문제와 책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마땅히 안전한 공간에서 돌봄 전문 인력에게 발달 단계에 맞춰 적절한 돌봄 서비스를 받아야 합니다. 결코 시간만 때우는 형식의 늘봄학교 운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육감님, 아이들을 12시간 이상 학교에 가둬두는 것이 늘봄학교 운영 목표가 아니라는 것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늘봄학교는 단지 사교육의 대체제가 아니라 시대 변화를 담는 공교육의 일환으로서 그 내용이 수요자인 아동의 관점에서 탄탄하게 구성되어야 합니다. 늘 봄처럼 따뜻한 학교라는 뜻을 가진 늘봄학교의 안정적이고 성공 정착을 위한 도교육청의 늘봄학교 운영 계획을 말씀해 주십시오.
현 정부의 국정과제인 늘봄학교 정책사업의 목적은 학부모의 양육 부담을 덜어주고 사교육비 경감과 교육격차를 해소하는 데 있습니다. 의원님께 지적하신 것처럼 올해 교육부에서 5개 시도교육청을 공모를 했는데 일정이 빠듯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인력이나 공간의 문제점이 있었던 것 지적에 대해서 공감을 하면서 이 시도 공모를 이렇게 빠듯한데도 불구하고 경북교육청은 손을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범 사업을 통해서 1차적으로 5개 시도를 뽑는데 우리 학부모님들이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고, 그 다음에 일단 시범 기간이기 때문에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타 시도에 맡겨서 시범을 해서 결론을 내는 것보다는 우리가 맡아서 그런 어려운 점들을 모두 해소해서 우리가 모델을 내는 것이 맞다는 그런 생각으로 처음에는 학교에서 조금 일정이 빠듯하고 하니까 신청하는 걸 주저하는 그런 학교가 많았는데 우리가 좀 더 설명을 자세히 하고 학령 인구가 급격히 줄어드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아이들 돌보는 것은 무엇보다 꼭 필요한 일이라는 그런 설득을 하고 해서 우리가 시범학교를 41개 학교를 운영하고 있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걸 하면서 중점 과제로는 미래형 맞춤형 방과후 프로그램 확대를 하겠다는 그런 생각인데 AI, 코딩 등 미래형 신수요 프로그램을 확대하여 학생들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자 선택형 돌봄교실 유형을 다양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늘봄 학교 대상이 없는 학교가 3교 있다는 지적을 하셨는데 사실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 학교들은 현재는 없지만 앞으로 아침 돌봄, 저녁 및 일시 돌봄, 그리고 농번기 집중 돌봄, 방학 중 돌봄에는 대상자가 있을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돌봄 대상을 1, 2학년에서 4학년까지, 또 돌봄 시간은 저녁 8시까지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그리고 건강하고 안전한 간식과 간편식 무상 제공이 지금 되고 있고 아동 친화적 돌봄 교실 환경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적하신 것처럼 지금 현재 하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부족해서 하지 못한 그런 학교도 있는데 모듈 교실 등 올해 시범 운영을 통해서 내년에는 확대해 나가도록 하고 도시 과밀 지역에는 거점형 돌봄센터를 구축해서 돌봄 대기자를 해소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그리고 학교와 교사의 업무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서 늘봄 협의체를 구축하고 운영을 하겠습니다. 또 아이들 안전을 위해서 경찰청과 협조를 해서 등하교 시간 교통안전, 학교 폭력 예방 등 순찰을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와 교사 업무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원래 그 전담 인력을 교육부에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기간제 교사나 행정 인력을 지원하도록 이렇게 했는데 지금 41개 학교 중에 40개 학교는 이 두 가지 중에 한 사람을 채용을 했고 신령초의 경우에는 현재 기존의 돌봄 전담사 선생님이 6시까지는 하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해서 자원봉사자가 도와주고 있는데 필요한 경우에는 언제라도 인력을 추가로 배치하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늘봄 학교는 올해 시범 운영하고 내년에 확대를 하고 25년에 전면 시행을 할 그런 계획입니다. 경북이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시범 운영을 통해서 전국에 일반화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육청과 학교 학생들을 향한 의원님 관심과 고견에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 이런 계획을 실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